사와디카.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제 치앙마이에서 어제 하루 자고 오늘 이제 저녁입니다. 저녁 되기 직전인데 제가 이른 시간에 지금 저녁을 먹어요. 왜냐하면 점심도 못 먹었거든요, 오늘. 왜냐하면 제가 바트가 별로 없어요. 굳이 환전하면 또 뭐 돈도 깨지고 하니까 그냥 굶자해서 굶어가지고 지금 이제 저녁을 여기서는 카드로 결제를 할 수 있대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했지만 여행할 땐 필수인 탄산, 또 보니까 no sugar 줄라 하길래 바로 오리지널 달라고 했어요. 이거랑 이제 저녁 오면 저녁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원래 여기 좀 바깥에서 이제 길거리에서 밥을 먹으면 한 오십 바트, 육십 바트면 해결이 돼요. 근데 이 숙소 보니까 사십 바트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뭐냐 이래가지고 오늘 점심도 굶었으니까 볶음밥에 아마 좀 이따가 팟타이, 팟타이까지 올 겁니다. 그러면 저녁 맛있게 먹어볼게요. 일단 이거는 지금 그 pork fry rice고요. 그러니까 고기, 돼지고기 볶음밥. 와, 돌맛. 여기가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짠 걸 좋아하는데 태국 뭐 이제 그 소스가 있더라고요. 달달하게, 달달하고 좀 짠맛 나는 거? 그 소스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되게 맛있어요. 음, 먹고 콜라까지 끝내줍니다. 팟타이가 왔어요. 팟타이. 이게 그 뭐지, 콩? 콩도 아니고 뭐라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걸 이제 갈아서 만든 건데 되게 맛있어요. 이 보면 팟타이 맛있게 먹는 법 꿀팁, 이거 태국 친구한테 배웠어요. 음, 소금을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뿌려줍니다. 아, 너무 많나? 이렇게 뿌려주고 이걸 이제 섞어요. 젓가락은 아마 제가 한국인이라서 주신 것 같은데 저한테 필요 없고 이제 포크로 비벼줍니다. 이거 뭐 당근 이런 게 다 있는데 저는 솔직히 당근 다 필요 없고요. 왜냐하면 저는 또 이제 육식주의자라 가지고 채식은 안 합니다. 뭐 먹어볼게요. 음, 딱 내가 좋아하는 맛. 네, 다 먹었습니다. 지금 보면 볶음밥 야채 빼고 all clear, 팟타이 야채 빼고 all clear. 오늘 이제 이거 저녁 먹고 내일 아침에 이제 미얀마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태국 치앙마이에서 태국 매솥 갔다가 매솥에서 국경을 넘고요. 그 다음에 마와야디, 미얀마 마와야디에 도착해서 거기서 이제 미얀마의 여행자들이 많이 모이는 곳인 양곤으로 갑니다. 일단 이렇게 다 먹고 내일 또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휴게소 화장실 왔습니다. 유튜브 최초 이제 미얀마 휴게소에서 화장실 체험하기. 근데 그래도 쉐어를 하려고 한... 어, 어 냄새야.